안녕하세요. 배정미래고등학교 미용교사 문한나입니다. 네, 배정미래고등학교 미용과는 엔씨에스 능력 단위를 바탕으로 과정평가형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일 학년 때는 공통적으로 헤어 과정을 수료하고 있고, 이 학년 때는 미용, 네일, 피부, 메이크업 과정 중에 한 가지를 수료하고 있습니다. 삼 학년이 되어서 필기 면제자 전형으로 또 하고 싶은 자격증 하나를 취득하시면 됩니다. 배정미래고등학교 미용과를 졸업하시면 미용사, 바버샵, 네일샵, 메이크업샵, 웨딩샵 너무 많아서 지금 이렇게 말씀드리기가 <laughs> 좀 그렇네요. 네, 제가 앞서서 배정미래고등학교 미용과는 과정평가형 제도로 운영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. 과정평가형 제도는 말 그대로 수업 과정을 평가하는 방식입니다. 따로 사교육을 하지 않고 배정미래고등학교 미용과에만 다니신다면 자격증 취득을 세 개까지 하실 수 있습니다. 일 학년 때는 공통적으로 헤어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고요. 이 학년이 되면 미용, 메이크업, 네일, 피부 네 가지 중에 한 가지 반에 들어서 취득할 수 있고, 삼 학년이 되면 필기 면제자 전형으로 방과 후 수업을 수강하여 또 다른 하나를 취득할 수 있습니다. 미용을 배우려면 사실 돈이 굉장히 많이 듭니다. 하지만 배정미래고등학교 선생님들께서는 그런 학생들의 경제적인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계십니다. 어, 혹시 돈 때문에 어, 미용을 망설이는 친구들은 배정미래고등학교 미용과로 오세요! 네, 배정미래고등학교 미용과에서는 교내뿐만 아니라 외부에 있는 대회들도 많이 출전을 합니다. 한 분기별로 한 개씩 출전하는 것 같은데요. 어, 작은 대회가 아닌 정말 국제대회까지 출전을 하여 어, 교육감상 또는 국회의원상까지 우리 학교 학생들이 많이 수상하고 있습니다. 미용의 꿈 배정미래고등학교에서 시작하세요. 용감한 도전 배정미래고등학교에서 빛나요. 예쁜이 천국. 우리 학교는 학생들도 다 너무 예쁘고 선생님들도 너무 예쁘고 그다음에 또 우리 학교에 올 여러분들도 이쁘실 것 같아요. 어, 배정미래고등학교 미용과에 오고 싶은 예쁜이들, 우리 내년에 만나요.